안녕하십니까. 시간 됐으니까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정한 주제는 일단 보시면 되시겠지만 100% 실패하지 않는 부동산 투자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과연 있나? 부동산 투자를 하면 다 성공하는 건 아닌데 100% 나는 실패하지 않을 자신이 있나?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는데, 그럼 그 자신보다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얘기하는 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제가 최대한 차근차근 설명을 다 해드릴 거니까 좀 귀담아 들으시고 적으실 건 좀 적으셔서 본인 지식으로 한번 습득을 해보시는 기회를 가지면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투자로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 출범해서 부동산 중에 주거용을 때려잡겠다. 주거용 가격 진짜 많이 하락시켰죠. 근데 정작 하락시키고 싶은 서울은 하락을 못 시키고 지방은 다 죽고 있죠. 투기 과열지구로 묶어도 투기가 성행하고, 강남 집값 잡으려고 했는데 강남 집값 되려 뛰고. 강남 집값이 안 떨어지는 이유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강남의 아파트 값이 지금 잡으려고 하는데도 안 잡히잖아요. 왜 안 잡힐까요? 네? 수요가 많아서? 집값이 안 잡히는 이유는 매물이 안 나와요. 예를 들어서 집값을 잡으려고 정부가 처음에 한 게 뭐예요? 처음에 한 거. 투기 지역을 지정했잖아요. 어디 어디는 투기 지역으로 지정했으니까 여기는 이제 융자 안 해주겠다. 옛날에는 우리가 아파트를 하나 매입을 하면 1억짜리 매입하면 융자 얼마까지 해줬어요? 80% 정도 해줬잖아요. 그죠? 80% 해주면 내 돈 20%만 가지고 있으면 집을 샀어요. 그러면 1억짜리 집을 8천, 2천을 드리고 8천 융자 받아가지고 사고, 사가지고 2년 동안 월세를 돌리다 보니까 아파트값이 올라요. 아파트값 오르고 나니까 2년이 지나니까 내가 매도했을 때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게 할인율이 좀 많이 떨어지죠. 세금을 좀 덜 내도 되잖아요. 근데 집값이 1억 2천이 된 거예요. 2년 후에. 그러면 2년 만기된 임차인이, 월세 임차인이 나가고 나면 새로운 월세 임차인을 들이는 게 아니라 1억의 전세를 놓는 거예요. 1억의 전세를 놔요. 1억의 전세를 놓으면 제가 융자 받았던 8천만 원의 융자를 변제를 하겠죠. 그러면 실제로 제가 투자됐던 돈은 100% 회수가 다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전세는 살아있고 실제로 매가는 1억 2천이 돼요. 일단 하나 잡아놨죠. 그리고 난 뒤에 동일한 방법으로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한 걸 우리가 갭 투자라고 했잖아요. 갭 투자를 해서 아파트를 막 50개 가지고 있네, 200개 가지고 있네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 사람들이 돈을 벌었어요, 실제로. 갭 투자를 해서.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집을 50개, 60개, 200개씩 가지고 있으니까 정작 집을 가져야 될 사람들이 이제 못 갖는 상황이 벌어졌잖아요. 그게 누구라고 인지를 해요? 국가에서는? 서민이라고 인지를 해요. 정작 집이 필요한 사람들은 서민인데 먹고 살만한 투기꾼들이 이렇게 갭 투자를 하기 위해서 여러 채를 소유하니까 집이 모자란 거 아니냐. 그리고 너들이 담합해서 집값을 자꾸 올리는 거 아니냐 이거죠. 실제로 뉴스에서 보셨죠? 임대사업자 등록했는데 부산에 계신 분이 604채인가 등록하신 거 보셨죠? 그분이 최고라고 생각하세요? 더 많은 사람 더 많을 거예요. 더 많을 거예요. 더 많은데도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주거용 많이 가지고 있지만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했거든요. 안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정부의 지금 방식이 끝까지 갈 거냐. 그게 좀 의문스럽고요. 다음 주자를 넘겨받을 정부가 이 패턴을 그대로 유지해서 갈 거냐가 또 의심스러워요. 지금 부동산은 계속 그래프를 그리면서 가고 있거든요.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지도 않고 하향 곡선을 그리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지금 문재인 정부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주거용을 잡아야 되는 건 확실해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투자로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냐라고 제가 질문을 던진 거에는 답이 정확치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떠한 방법으로는 분명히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장담을 해요. 대한민국에서는 부자가 되려면 사업으로 부자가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전 국민, 국토에 살고 있는 우리 국민들을 보고 판단을 하자면 부동산만큼 가능성이 큰 종목은 저는 없다고 자부를 해요. 장사? 장사 쉽지 않습니다, 요즘에. 저희가 부동산 중개업도 하고 있지만 업장 시작해서 망해가지고 저희한테 나오는 게 수두룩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 정년퇴직 하신 분들이 최고 쉽게 선택하는 게 프랜차이즈 사업.
그러니까 내가 손 안 대도 와서 인테리어 다 해주고 재료 다 대주고 난 장사해서 마진만 먹으면 된다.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거 하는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시작했는데 망해요. 10명이 시작하면 몇 명이 망해요? 10명 망해요. 장담합니다. 10명 시작하면 10명 망해요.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주변에서 혹시 누가 장사를 시작했는데 잘 되시는 분 본 적 있으세요? 별로 없을걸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꾸준히 30년, 40년 이어온 그 장사 말고, 예를 들어 나는 그냥 공무원 하다가 나와가지고 음식 장사 한번 해볼래 하고 했는데 잘 되시는 분 거의 없습니다. 거의 망합니다. 요즘 그리고 최고 많이 망하는 게 뭔지 아세요? 최고 많이 망하는 거. 예? 예, 프랜차이저 중에서도 뭐? 치킨집 많이 망하죠. 커피숍도 많이 망해요. 커피숍 왜 많이 망할까요? 더럽게 많아요. 보면 다 커피숍이야. 그리고 뭐 얼마씩 팔면 계산이 딱 나와요. 마진이 얼마 얼마 남겠다. 그런 마진이 나와요. 그러니까 시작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자기만의 사업, 영업 방식의 노하우가 없이는 성공하기 힘들다는 얘기죠. 그럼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야, 너 사업 시작하는데 얼마 들어가니? 프랜차이저 인테리어 비싸죠? 개인적으로 할 수 있게 해줘요? 안 해줘요? 안 해줘요. 우리가 하는 인테리어 그대로 따라가지 않으면 절대로 안 해줘요. 인테리어 비용 비싸요. 그래서 1억을 주고 시작을 했대요. 조만하게. 김밥집 하나에도 1억 들어갑니다. 얼마 전에 봉구스 밥버거인가 뭐 그거 보셨나요? 사장 사기친 거? 네, 내내 치킨으로 넘겼죠. 그 업주들 죽으려고 하잖아요. 막 마약하고 뭐하고 막 난리 났잖아요. 근데 이 1억을 투입해서 사업을 시작하면 얼마 있다 망해요? 계속 망하는 얘기만 할 건데 <laughs> 얼마 있다 망해요? 치킨집 했다고 할게요. 치킨집. 보통 1년 안에 쇼부가 나요. 버티더라도 간간히 버티는 거지 6개월 딱 해보면 아, 나 이거 성공이다 실패다 판가름이 나요. 1년 있다 안 되던 장사가 갑자기 잘 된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방탄소년단 얘네가 와서 판매하면 가능하겠죠. 근데 똑같은 주인이 매일 나와서 하던 사람이 1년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잘 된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딱 나올 때 이제 장사가 안 되니까 넘겨야 되잖아요. 넘길 때 이제 첫 번째 신경 쓰이는 게 뭐예요? 내가 최대한 손해를 보지 말자. 그러려면 권리금을 많이 회수하자. 그래서 어떻게 내나요? 권리금을 세게 내놔요. 그러면 손님이 왔다가도 그냥 계속 가요. 그렇게 1년이 딱 지나가요. 내놨는데도 안 나가.
그러면 권리금을 조금 낮춰요. 근데 문재인 정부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부동산 때려잡겠다 하니까 장사도 잘 안 하려고 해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약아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권리금이 계속 떨어져요. 결과론적으로는 이 건물주 월세만 계속 주고 있다가 보증금 다 까먹고 빈털터리 신세로 나와요. 그게 걸리는 시간이 2년 반이에요. 2년 반 안에 폭삭 망하는 거예요. 이 1억은 어떤 1억이냐면 직장 생활하면서 퇴직금하고 자기가 빠듯하게 죽기 살기로 모아놨던 1억이에요. 그 1억으로 경험한 건 뭐예요? 망하는 경험을 했어요. 치킨집을 하면 망한다는 그 뼈저린 깨달음을 얻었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죠. 그러지 말고 1억 가지고 그냥 놀아라. 만약에 네가 사업을 할 거면 사업에 대한 계획서를 세워보고 그 계획서를 가지고 정말 그 동일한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현업에서 얼마나 수익을 내고 있는지 현실화된 내용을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잘 되는갑다 하고 하는 그 자체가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거죠. 근데 그분들이 일어설 수 있는 종목이 뭐냐면 부동산이에요. 부동산은 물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되고 오늘 이야기하는 내용도 좀 무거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부동산만큼 소요되는 시간이 적고 투자 수익이 굉장히 큰 거는 부동산밖에 없다고 봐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는 <clears throat> 100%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각자의 이제 목표치는 다 다를 거예요. 나는 100억, 나는 10억, 나는 그냥 마음만 부자면 돼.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여기 안 오시면 돼요. 여기 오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까? yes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대한민국의 부동산 투자 잘하면 부자 됩니까? 됩니다. 삼성, 현대 다 부동산으로 부자 됐어요. 자, 그러면 왜 부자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제 반증이죠. 대한민국에서 부자 될 수 있대요. 근데 왜 부자가 됩니까? 확인해 보니까 요 지구가 이만한데 땅덩어리 요만하대요. 일본 되게 크죠? 그죠? 일본이 훨씬 커요, 저희 나라보다. 어떤 분들은 일본이 더 작다고 얘기하시는데 왜 작습니까? 물어봤더니 그래요. 일본이 점점 가라앉고 있대요. 그래서 언젠간 작아질 거래요. 근데 작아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만한데 자세히 보면 요 빨간 데만 대한민국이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작은 땅덩어리 속에 우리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 땅 크기가 면적이 이만큼이래요. 근데 지구상에는 195개국이 있대요. 나라로 등록된 나라만. 등록 안 된 나라까지 하면 200개가 넘대요. 그 중에 땅덩어리 순위로 따지니까 109위예요. 그러면 반도 못 가죠. 그죠? 중하위권이에요. 중하위권. 근데 인구는 195개 중에 세계 27위래요.
인구는 더럽게 많죠. 땅덩어리는 좁고 인구는 더럽게 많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살기가 빠듯하다. 그 중에 어디로 다 몰려 살아요? 서울, 부산, 대구 그런 광역시 특별시에만 모여 살아요, 사람들이. 그 이 조그만한 땅덩어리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어느 특정 지역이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분산시키려고 정부에서 했던 게 혁신도시, 기업도시, 공기업들을 분산시켰잖아요. 그래도 원주 혁신도시 오후 6시 딱 되면 뭐가 움직입니까? 셔틀버스. 와서 대기하다 싣고 경기도 서울로 쫙 올라가잖아요. 그분들이 안 와요. 분산시키려고 했는데 일단 실패. 실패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한 게 뭐예요? 서울이 있으면 야, 멀리 보내니까 얘네가 안 되는구나. 멀리 보내니까 부작용이 있어서 이게 이렇게 하네. 경기도로 보내볼까? 이렇게 해서 경기도로 보내요. 경기도가 훨씬 크죠, 서울보다. 경기도로 보냈더니 어떻게 돼요? 경기도로 이사 가나요? 안 가요. 이사 안 가고 뭘 합니까? 출퇴근을 또 해요. 지하철로. 그러다 보니까 교통 대란이 일어나요. 그래, 지하철이 귀찮으니까 차 타고 다녀요. 사실상 그냥 원주에서 가면 10분 거리인데 2시간씩 막힌대요. 그렇게 막힌대요. 그 결론은 뭐다? 밤이 되면 서울 인구가 는대요. 퇴근하니까. 낮이 되면 준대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집값은 어떻게 돼요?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안 떨어져요. 그 이유가 뭐예요? 공급과 수요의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공급은 적고 수요는 굉장히 많고. 그리고 강남이 집값이 안 떨어지는 이유는 수요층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공급이 없어요. 그리고 집주인들이 아까 얘기했죠. 융자 이제 안 해준대요. 강남. 집 사는데 융자 안 해주겠대요. 내가 집 한 채인데 한 채 더 사면 융자 안 해주겠대요. 한 10% 20%밖에 안 해주겠대요. 근데 돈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나 10%도 필요 없어. 현찰 샀어요. 막 사요. 산 뒤에 어떻게 해요? 이제 나 사는 집은 하나고 내가 거주하는 집 하나, 나머지 집이 9채가 있대요. 그 9채 이제 임대 놓으면 되잖아요. 임대를 안 내놔요. 다 담아버려요. 야, 카페 하나만 더, 야, 집을 우리 내놓지 말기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어차피 현찰로 샀으니까 이자도 안 나가잖아. 그냥 묶어두자. 그리고 집값을 계속 올리자 그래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필요한 사람이 임대를 얻으려고 해도 집주인들이 공실로 그냥 놔두고 집을 안 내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집값이 자연스레 오르는 거예요.
이게 돈 많은 사람들은 횡포입니다. 이게 갑질이에요. 근데 이 갑질은 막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막을 거예요? 내 집을 내가 안 내놓겠다는데. 그럼 법을 개정해서 여러 다주택자들이 공실을 가지고 있는 집은 페널티를 주기로 하자. 이런 법을 또 만들기도 애매하잖아요. 사유재산이든 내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 소유권에는 세 가지 권능이 있다고 배웠죠. 권리분석 시간에. 뭐가 있어요? 사용, 수익, 처분에 대한 권능이 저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사용할 수도 있고 내가 수익할 수도 있고 내가 처분할 수도 있어요. 사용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에요. 그거를 국가가 개입을 한다? 되게 큰 일이 벌어지겠죠. 못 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고, 그러면 제가 이제 문제를 하나 낼게요. 오늘은 좀 문제 몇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계에서 땅이 가장 넓은 나라 어느 나라인지 아세요? 세계에서 땅이 가장 큰 나라. 러시아 정답. 대부분 다 중국, 뭐 미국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러시아예요. 러시아가 최고 큽니다. 두 번째는 중국. 세 번째는 미국. 미국이에요. 러시아가 최고 커요. 최고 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러시아라고 맞추셨으니까 국기 한번 내볼게요. 국기. 재미삼아. 국기. 이거 못 맞추면 바보예요. 제가 맞출 수 있게 해놨어요. 자, 몇 번이에요? 러시아 국기. 이거 틀리면 안 돼요. 1번 이러신 분 없죠? 네. 몇 번? 3번. 지금 대답 안 하시는 분들은 긴가민가 하죠. 네, 3번이에요. 러시아 국기. 근데 이거 헷갈릴 수 있어요. 제가 이해합니다. 대답 못 하신 분들. 지도 들어가서, 이 국기 들어가서 보면 비슷한 국기 되게 많아요. 가서 보세요, 한번. 이놈이 이놈 같고 저놈이 저놈 같고 되게 헷갈리게 돼 있어요. 근데 얘가 러시아 국기예요. 자, 그러면 반대로 세계에서 인구가 최고 많은 나라는 인도? 중국? 땅은 러시아가 최고 크대요. 인구 최고 많은 나라 중국입니다. 중국. 옛날에 무기가 개발되지 않았을 때는 중국이 싸움을 최고 잘했잖아요. 어떤 전술로 최고 잘했어요? 인해 전술로. 죽여도 죽여도 계속 나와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요? 몇 명만 죽이면 다 도망갔대요. 그래서 맨날 침략당했대요, 우리나라가. 14억 인구인데 얘네는 인구를 정확하게 카운팅이 안 돼요. 왜냐면 태어나는 인구가 어마어마하니까 정확한 인구수를 세아려 본 적이 없어요. 자, 그러면 중국 다음에 2등은 어딜까요? 인도입니다. 인도.
3등은? 3등은 미국이에요. 땅 크기도 3등, 인구 크기도 3등. 미국은 무조건 3등이에요. 미국은 3등이에요. 외우기 쉽죠? 미국은 무조건 3등. 제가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가 가장 쉬운 투자 대상이 분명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뭐냐면 수요가 적고 공급이 많으면 하락세, 당연하죠. 그리고 수요가 많고 공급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상승세예요. 그러니까 공급은 적은데 수요가 많다. 그때 집을 나온 걸 사면 어떻게 돼요? 오르는 거예요. 오르는 거예요. 근데 공급이 그렇게 많은데 집을 샀다. 그때는 돈이 빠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그래프로 그려보면 어떤 그래프가 나오냐면 항상 똑같아요. 대한민국에 부동산 주기표가 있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돼요. 항상 물결무늬예요. 여기가 최고점이에요. 여기 가서 파는 사람들은 돈 되게 많이 버는 거예요. 여기서 사는 사람은 많이 버는 거예요. 여기서 파는 사람도 많이 버는 거예요. 여기서 사는 사람은 쪽박 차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살 수도 있고 여기서 살 수도 있는데 제가 최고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는 건 여기쯤에서 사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쯤에서 사서 여기쯤에서 파는 거예요. 주식 투자 해보신 분 계시죠? 저는 안 해봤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계속 오르니까 계속 오를 줄 알고 하루만 더 하루만 더 하는데 폭락한대요. 그래서 억울한 사람 되게 많이 봤대요. 근데 요런데 타임은 여기쯤 보면 되는데 우리나라는 되게 예측하기가 쉬운 나라예요. 왜냐하면 모방을 되게 잘해요. 우리나라는 건축법이나 모든 게 어느 나라를 모방했을까요? 일본 되게 많이 모방했어요. 법은요? 독일법. 독일법을 다 가져왔어요. 그리고 그 중에 건축법이나 이런 것들 일본 거를 막 갖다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자체적으로 만든 법은 별로 없어요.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나라 거 모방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나라는 요 세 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될까요? 전체적으로 본다면 당연히 상승세에 해당이 되겠죠. 왜요? 아까 얘기했죠? 공급되는 땅의 양은 한정이 돼 있잖아요. 국토가. 근데 인구는 더럽게 많아요. 그러면 사면 올라야 되는 게 맞아요. 웬만한 땅은 사면 올라야 돼요. 우리나라 땅을 사놓으면 올라요? 자, 원주에 있는 토지 요만한 걸 사서 제가 10년을 가지고 있으면 10년 후에 올랐을까요? 떨어졌을까요? 올랐어요. 예전에 저한테 10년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 나랑 사업 같이 할래? 그래요. 그거 뭔데요? 그랬더니 우리 산 팔자 그래요. 그래서 보니까 그 형님이 기획부동산이에요.
옛날에 어떻게 파는지 아세요? 기획부동산. <clears throat> 임야를 사잖아요. 그냥 산이 이렇게 있으면 산을 이만큼 뭉통 사서 얘를 막 이렇게 썰어요. 깍두기처럼. 막 썰어 놓은 뒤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래요. 사모님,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데 거의 다 팔리고 요거 남았거든요. 요거 저희가 이제 10,000원에 샀어요. 예를 들어서 요거 사모님한테 제가 10만 원에 드릴게요. 딴 사람은 다 12만 원에 샀거든요. 마지막 남았어요. 근데 그 땅 사면 뭐예요? 아, 모르시는 말씀. 여기에 골프장이 들어온대요. 대박 납니다. 골프장. 지금 벌써 골프장에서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평당 20만 원에. 그럼 10만 원에 사서 20이면 2배거든요. 보상 언제 해주나요? 곧 합니다. 그래서 사모님들 모아놓고 하니까 그 사모님이 친구의 친구를 데려와요. 남은 땅 없어요? 있죠. 제 거. 근데 안 팔아요. 아, 그러지 말고 저한테. 그럼 12만 원 주세요. 팔아요. 이렇게 파는 땅들이 기획부동산, 이 땅은 어떻게 돼요? 떨어지는 거예요. 왜? 원래 비싸게 샀으니까. 어디서 산 거예요? 여기서 산 거잖아요. 이게 사기죠. 사기. 근데 그냥 보통으로 우리가 국토만 놓고 계산을 해보면 올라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정말로 어떤 땅을 사라 그래서 10년이 지난 뒤에 안 오르는 땅은 거의 없어요. 안 오르는 땅 중에는 우리나라는 혐오시설을 증오하잖아요. 화장터 들어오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죠? 화장터, 군부대, 폐기물 처리장, 하수종말 처리장 이런 거 싫어하시죠? 그런 것만 안 들어오면 무조건 오르는 거예요. 개별공시지가 땅 가지고 있는데 떨어진 분 계세요? 계속 오릅니다. 국가에서 올려줘요, 알아서. 그래서 땅 투자가 그만큼 쉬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얼마나 쉬웠냐? 제가 이제 얘기합니다. 혹시 9월 달에 저희 특강 오셨던 분 계세요? 이 자리에. 9월에. 저번 달. 두 분밖에 안 계세요? 세 분, 네 분, 네 분? 네 분이 전부죠? 그때 저희 회원이 발표한 거 기억나세요? 그 중에 굉장히 작은 땅이 있었다고 그랬죠. 그 땅 자 조사해보고 투자하실 분 하세요 그랬죠. 혹시 여기 오신 분 중에 낙찰 받으셨나요?